인공지능 기반 맞춤형 정밀 구강병 예측 연구센터 발표를 한 치의학대학원의 한동헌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구강병은 인구의 상당수가 구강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질환이고요. 그리고 이거에 지출한 비용 자체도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 넘어가 주시죠. 최근 들어서 질병 예측 서비스를 하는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기존의 건강검진 데이터를 기반으로 축적된 자료를 기반으로 실제 질병 예측을 하는 그 데이터들이 있어서 가능한 것인데요. 여러분이 건강보험공단 앱을 들어가 보시든지 아니면 사설 업체들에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치과 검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 건강보험공단의 건강검진 데이터를 갖고 질병을 예측하기 어려운 데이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치과 질환의 정확한 상태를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질환이 있음 없음만 체크하는 식으로 검진 데이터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만약 이 구강검진 데이터가 아니라 이 치과의 파노라마 영상을 갖고서 축적된, 누적된 파노라마 영상을 갖고서 질병의 발생을 구성하는 모델을 만들 수 있다면, 그러면 치과 질환에 적어도 이가 내가 얼마나, 이가 5년 후에 이가 몇 개나 빠질지, 혹은 내가 잇몸병이 생겨서 잇몸이 얼마나 흔들릴지, 이런 것들을 예측할 수 있는 것들이 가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그래서 본 연구 과제에서는 2006년부터 2022년까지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을 주기적으로 내원한 환자의 파노라마 영상을 수집해서 치주질환의 상태를 labeling하고, 그리고 매복 제3대 구치, 우리가 사랑니라고 하는 매복 제3대 구치도 labeling하고, 그리고 상실 치아를, 이가 빠진 것들을 치아 형태들을 labeling해서 그렇게 해서 이 예측 모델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 본 과제의 내용입니다. 다음. 목표 대상자 수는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의료 영상이 디지털화가 시작된 한 2006년 전후한 시기부터 주기적으로 파노라마 영상을 촬영해서 2020년대까지 촬영한 16,000명이 확인이 됐고요. 이 16,000명의 대상자의 영상을 수집해서 분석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평가 방법은 초기 파노라마 영상에서 관찰되는 치아 주위 요소들이 해당 치아의 치주질환, 매복 제3대구치, 상실 치아, 치아 상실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다음.
추진체계는 융대원의 그 영상 패턴 연구진과 그리고 제 전공인 예방치학 연구진 그리고 영상치의학 치과병원의 영상치의학 연구진이 함께 협업을 해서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의 치과 영상을 주기적으로 촬영한 이 영상을 분석하는 이런 추진체계를 가지고서 연구 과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활용 방안 및 기대 성과입니다. 이 연구가 필요한 이유는 치과 의료비 부담이 앞으로 노인 인구 고령화 더불어서 굉장히 크게 부담이 커질 것이고, 치과 질환의 경우 지금까지 이런 축적된 데이터 그리고 이것을 예측을 가능한 데이터의 부족 때문에 이 치과 질환 예측이 어렵다는 점, 그리고 현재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치아 상실이나 치주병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다는 사실, 이런 것들이 필요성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고령화 시대 증가하는 치과 질환 부담 해결을 하고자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개인 맞춤형 정밀 치과 의료에 대한 요구를 치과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치과 질환을 예측하는 모형을 만드는 것이 해결 방안입니다. 다음. 앞으로 이 과제를 통해서 앞으로 뭘 할 것이냐라는 것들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측 모델이 만들어진다면은 개인 맞춤형 구강건강관리 앱, 챗봇의 형태는 예를 들 수 있겠는데요. 이 챗봇 형태 구강건강관리 앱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사용자에게, 보통 사람들에게 구체적인 구강건강 상태 및 질병 예측 정보를 집에서 제공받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여러 보험회사들이 치아보험을 출시를 해 놓은 상태인데요. 이 치아보험들이 사실 어떤 예측 모델에 근거해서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치아보험의 비교 선택 서비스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치과 의료기관에서는 이런 예측 서비스를 활용해서 환자 관리라든지 병원의 이 경영 효율화에 기여할 수 있는 솔루션이 나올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겠죠? 네. 먼저 저희는 지금은 이 치과 병원 데이터를, 영상 데이터를 갖고서 분석을 시작하지만, 앞으로는 이 건강검진센터의 건강검진 데이터와 이 치과 방사선 영상, 파노라마 영상을 결합한 이런 구강건강 예측 모형을 개발하는 대형 연구과제를 유치하기 위한 노력을 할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치아보험회사나 치과의료기관의 민간 투자를 받아서 이런 연구과제를 더 크게 확장시켜 나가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 넘어가 주시죠. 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